양주시의회 정례회에서 공동형 장사시설 공동투자 협약 동의안이 통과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양주시 지역위원회가 긴급 회견을 열고 이를 규탄하는 성명서를 3일 발표했습니다. 성명서에는 화장장은 필요한 시설이지만 현재 추진하는 위치와 규모가 부적합하고 현실화되면 교통체증과 오명이 생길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민주당은 또 강 시장과 시의원들이 시민 대다수가 반대하는 화장장을 밀어붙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동형 장사시설 공동투자 협약 동의안은 지난 2일 열린 정례회에서 의원 8명 가운데 찬성 5표, 반대 3표로 가결됐습니다.
약속대로 민주당에 하반기 의장을 주면 화장장 안건들이 통과되지 못할 것을 예상하여 의회를 파행시켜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화장장 납골당과 연결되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